할렐루야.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큰 은혜가 넘쳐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출애굽할 때에 애굽이라고 하는 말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검다 혹은 어둡다, 그래서 좌절과 절망의 세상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좌절과 절망의 어두움의 땅에서 건짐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축복의 땅 가나안, 광대한 축복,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주인공으로 나아가는 출발이 바로 이 엑소더스라고 하는 출애굽기가 되겠습니다. 출애굽기는 BC 1400년 전후에 일어났던 사건으로 역사학자들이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를 자세히 보면은 출애굽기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차 축복의 가나안 땅에 갈 때에 거기 여섯 족속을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신명기와 여호수아에서는 일곱 족속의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출애굽기에서는 여섯 족속인데 신명기 그리고 여호수아에서 일곱 족속으로 되어 있을 때에 거기 추가가 된 족속은 기르가스 족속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살이, 종살이, 억압받고 고통당하고 학대받는 애굽의 생활을 청산하고 거기서 건짐을 받고 일곱 족속이 살던 땅을 차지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광대한 축복을 받아 누리는, 젖과 꿀이 철철 넘쳐 흐르는 비옥한 땅을 차지하는 축복을 받았다는 것이 바로 이 출애굽기를 통해서 우리한테 보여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 속에 자세히 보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서 도우셔서 그래서 축복의 가나안의 주인공이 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하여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사람을 살인하고 도망지를 쳐서 숨어 사는 은둔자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고, 그 하나님을 만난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애굽에서 노예살이 종살이를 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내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만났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첫 번째는 믿음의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믿음의 성도들이 부르짖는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하늘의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셔서 응답으로 우리의 기도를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고된 노동으로 인하여 괴로운 생활을 이어갑니다. 엉뚱한 오해를 받고 학대받는 생활을 합니다. 강제 노동에 동원되어서 고생은 하지만 아무런 실익이 없는 그런 고통받는 삶을 삽니다. 너무 힘들어, 너무 고통스러워서, 너무 괴로워서 학대가 극심하여 더는 참을 수 없어 신음소리를 내며 드디어 하나님께 도와달라 부르짖어 기도하자 하나님께서는 신음소리를 내며 도와달라 부르짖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불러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출애굽하도록 응답하신 것입니다. 부르짖는 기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에 믿고 신앙생활을 하지만 우리가 원치도 않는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있고 또 생활에 이런저런 이유로 괴로운 생활을 이어갈 수도 있습니다. 학대받는 생활, 고통받는 생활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금년도에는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여러분들의 삶의 고통이, 괴로움이, 학대가 사라지고 건짐을 받고 축복의 주인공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부르짖는 믿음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살펴보시고 그들을 도와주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18장에 보면 엘리야가 홀로 하나님께 기도했지만 그가 주의 이름을 부르며 간절히 기도할 때 하늘이 열리고 불 응답이, 물 응답이, 능력의 응답이 주어져서 불로 제단을 태우고 3년 6개월 동안 닫혔던 하늘문이 열려 비가 쏟아지며 임금의 마차보다 앞서 달리는 놀라운 응답의 축복으로 위대한 하나님의 선지자로 우뚝 서는 것을 잘 압니다. 이 부르짖어 기도하는 이 기도 하면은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사람 가운데 또 한 사람은 히스기야입니다. 그런 병으로 죽음이 다가왔습니다. 이제 눈앞에 죽음이 다가왔지만 그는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그 눈에 눈물을 보시고 그를 살려 고쳐 치료하여 사흘 만에 회복하여 성전에 올라가 예배드릴 수 있도록 강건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대군을 막아 나라를 지켜도 주셨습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특히 사도행전에 백부장이라고 하는 이방인이 있었습니다. 그의 기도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놀라웠게 베드로 목사님을 청하여 가정부흥회를 하게 하시고 놀라운 성령 충만의 역사가 두 번째로 나타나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 금년도 여러분 기도 생활에 성공하십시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구하라, 찾아라, 두드리라, 그리하면 좋은 것을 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성령 선물도 주신다고 했습니다. 눈물의 예언자 예레미야는 예레미야서 33장 3절에서 내게 와서 부르짖어 기도하면은 내가 응답을 하지만 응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도 알게 하도록 역사하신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제단에 와서 부르짖어 기도하여 응답으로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고통에서 건짐을 받을지어다. 학대받는 그런 구더기 같은 인생에서 건짐을 받고 웃고 노래하고 춤추는 축복의 삶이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모세를 통해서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첫째는 응답하시는 하나님, 두 번째는 치료하시는 하나님.
출애굽기 15장 26절에 보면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치료는 창세기에서부터 나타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 기도를 하는데 중보 기도를 합니다. 누구를 위하여 중보 기도를 하느냐 하면 아비멜렉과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아비멜렉에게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또 그의 아내에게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여종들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불임이라고 하는 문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아비멜렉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비멜렉에게 불임의 원인이 있다, 그 말이에요. 또 아비멜렉만 불임의 원인이 있는 것이 아니고 알고 봤더니 그의 아내도 여전히 불임의 원인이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이 가정을, 이 부부를 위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불임을 고쳐 치료함으로 출산의 기쁨을 누리도록 응답을 하셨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의 가정에, 아이를 기다리는 가정에 불임이 고침을 받고 응답으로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세가 출애굽 때에 하나님을 만났더니 그 하나님은 하나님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란다. 너희가 날 잘 믿고 믿음생활, 신앙생활 말씀 따라 잘하면은 신명기 7장 15절에 보면 너에게 임한 질병을 치료하여 멀리 떠나가게 하시고 너에게 다가오는 악한 질병들은 너희에게 오지 않도록 내가 막아주리라, 예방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도우심으로 병고침을 받고 강건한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약 성경 39권 제일 마지막에 있는 성경이 말라기입니다. 말라기의 제일 끝이 4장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의 제일 끝은 말라기 4장이 되겠습니다. 말라기 4장 2절 이하에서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치유의 강선을 비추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고쳐 치료하여 강건하게 하심으로 송아지처럼 기뻐 뛰게 해주겠다고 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신약 27권의 제일 마지막 성경이 요한계시록입니다.
제일 마지막 성경 요한계시록 가운데서도 제일 마지막 장이 22장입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22장은 성경 전체의 마지막 끝장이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에서 하나님 나라의 생수의 강이 흐르는데 강변에 나무들이 서 있습니다. 그 나무들은 생명나무라 그랬습니다. 시절을 따라 열매를 주렁주렁 맺습니다. 그리고 그 잎이 무성합니다. 놀라운 것은 무성한 생명나무의 잎들은 사람들의 온갖 질병을 고쳐 치료하는 약재료라 그랬습니다. 성경이 우리한테 보여주는 것은 창세기에서부터 시작하여 구약 성경의 마지막 신약 성경의 끝이 우리를 고쳐 치료하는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한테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53장 5절에서 우리 주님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얻게 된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8장 17절에서 예수님이 이 말씀을 내가 이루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 고난을 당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지켜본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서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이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고 외쳤습니다. 여러분, 금년도에는 주님으로부터 고침을 받고 강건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세를 통해서 세 번째 만나는 하나님은 축복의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의 백성들이 부르짖어 기도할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 믿음의 백성들을 고쳐 치료하여 낫게 하심으로 믿음 생활, 신앙 생활을 바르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축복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학대를 받고 강제 노동에 동원되며 생활이 너무너무 괴로워 고통스러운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생육의 복을 주시고 번성의 복을 주시고 강성의 복을 주시고 충만의 복을 주셨어요. 특별히 산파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온 집안 식구들이 번성하도록 복을 주시고 강성하도록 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온 집안이 흥왕하게 일어나도록 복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강제 노예살이, 종살이를 했기 때문에 가진 물질, 재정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빈곤했습니다. 그들은 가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출애굽을 할 때는 애굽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은폐물, 금폐물, 값진 옷을 얻어다가 애굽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부와 재물을 들고 출애굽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서신학자들은 이런 것을 가리켜서 부의 이동이다. 여기 있던 부를 하나님이 들어서 이쪽으로 옮겨주셨다. 그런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진 것이 없었는데 출애굽을 할 때는 가지고 나왔어요. 그런가 하면 에스라서에 보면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의 감동을 받은 고레스 임금의 칙령에 따라서 제국의 백성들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 예루살렘에 올라와 성전을 건축하고자 귀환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물질로 도왔습니다. 그 물건들을 싣고 갈 수 있는 짐승들도 주었습니다. 또 바벨론 군사들이 예루살렘을 점령할 때에 가져갔던 성전의 모든 기물들도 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고 귀환할 때에도 바벨론 제국의 국민들이 가지고 있던 검은 폐물이며 많은 성전 건축의 예물을 가지고 올라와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가리켜서 성서 신학자들은 부의 이동이라고 합니다. 애굽에서 아무것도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 노예살이, 종살이, 고생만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는 떵떵거리며 살던 애굽 사람들의 가진 재물을 가지고 나오게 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에서 포로 생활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할 때는 페르시아 제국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물질을 들고 돌아와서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그들이 했던 것도 성전의 원형이라고 할 수 있는 성막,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만나는 장소인 성전을 건축하는 데 쓰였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축복으로 여러분들의 삶에 경제적인 여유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께서 갑절의 축복을 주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누구입니까? 바로 욥이라는 사람입니다. 욥은 어려움을 당하기 전에, 재앙과 재난과 환난을 당하기 전에 동방의 최고가는 1등 부자였습니다. 하지만 그 떵떵거리던 그 모든 것들을 재앙과 재난과 환난으로 인해서 다 잃어버리고 온몸은 만신창이 병이 들고 버려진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친구들을 위하여 중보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욥의 환난과 재앙과 삶의 곤경에서부터 돌이키셔서 전에 가졌던 동방 최고의 부보다 갑절이나 더 복을 받도록 하나님께서 갑절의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제국의 젊은이보다 10배나 더 뛰어나게 하셨고, 믿음의 족장 이삭은 온 세상이 가뭄으로 인하여 기근 흉년이 들었지만은 이삭은 하나님이 복을 주시니까 그 해만도 100배나 거두어 창대하고 마침내 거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려워도 힘들어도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창대하고 마침내 거부가 되고 마침내 재벌이 되어서 선한 일에 좋은 일에 착한 일에 앞장서서 큰 몫으로 헌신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고쳐 치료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 네 번째로 모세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 기도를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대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말씀드리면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를 고쳐 치료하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대. 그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고쳐 치료하여 강건하게 해주신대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재정의 축복, 재물의 축복, 물질의 축복도 주신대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대요. 여러분, 이 하나님과 임마누엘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는 기도 소리를 듣고 내가 그들이 어떠한지 그들의 학대받는 모습을 내가 보았다. 너가 가서 내 백성을 구출해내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나님, 난 살인자요, 나는 도망자요 20 사는 은둔자인데 누가 내 말을 믿어줄 것이며, 나는 말재주도 없고 내가 무엇으로 이 백성을 건져낼 수 있단 말입니까? 나는 자격이 없습니다. 나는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 날 잘 알아요. 날 잘 알아요. 난 죄인이에요. 난 말 주변도 없고요. 날 역성 들어주는 사람도 없는데 어떻게 제국의 바로의 군대와 싸워서 이깁니까? 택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잘못 보았습니다. 하나님 걱정 말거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책임진다. 내가 되게 하마. 내가 이루어준다. 너 걱정하지 말라. 너 걱정 안 해도 돼. 내가 너하고 함께해서 문제 없도록 다 되게 해주마. I will with you. 내가 너하고 함께 하겠다. 너 걱정하지 마. 너 자격 없다고 걱정하지 마. 능력 없다고 걱정하지 마. 너 돈 없다고 걱정하지 마. 자본 없다고 걱정하지 마. 실력 없다고 걱정하지 마. 내가 되게 해주마. 내가 이루어주마. 내가 만들어주마. 여호수아에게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리라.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하고 함께 하리라. 임마누엘 할 거다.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내가 널 책임져 주겠다. 내가 되게 해주겠다. 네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야. 너 믿고 가기만 하면 내가 만들어주겠다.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랬더니 이사야서 41장 10절에서 하나님께서 이 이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다른 사람 하나님이 아니고 너의 하나님이다. 너의 하나님이다. 너의 친아버지다. 그 말이에요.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널 도와주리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이사야야, 너 두려워하지 말라. 너하고 내가 함께한다. 내가 함께하는데 너 왜 두려워하느냐? 놀라지 말라. 겁먹지 말라. 내가 너의 친아버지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로 하여금 승리하도록 만들어주겠다 이 말이에요. 널 붙들어서 널 도와서 되게 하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사야서 43장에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물 가운데 지날 때에도 내가 너하고 함께하여 강물이 너를 침몰치 못하게 할 것이고, 네가 불 가운데 지날 때라도 불가 너를 사르지 못하게 할 것이고, 불꽃이 너를 태우지 못하도록 내가 막아주겠다. 사사기 6장에 보면 무서움과 두려움에 떠는 나약하기 짝이 없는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말씀하십니다. 큰 용사여. 두려움에 떨고 있는 기드온, 나약하고 힘없는 기드온, 나는 쪼잔이 찌끄러기 같은 나, 나는 별 볼 일 없는 나, 미래도 없고 희망도 없고 꿈도 꾸지 못하는 삐리삐리한 나. 그런데 하나님의 사자가 너 그런 사람 아니야? 넌 큰 사람이야. 그것도 큰 용사야. 왜냐? 너가 너를 볼 때 어줍지 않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와 함께함이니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는 사람, 하나님이 임마카 하는 사람, 그 사람은 큰 사람입니다. 큰 인물입니다. 여러분, 장대하고라는 것은 사람이 큰 사람, 큰 인물이 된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힐탑에 여러분 큰 사람, 큰 인물이 될지어다. 큰 사람, 큰 인물이 될지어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큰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그 하나님이 친아버지가 되셔서 그분이 함께하시면 그분이 날 굳세게 하시고 그분이 날 도와주시고 그분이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모든 위기에서 건져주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금년도 여러분들이 다 흥왕하게 일어나게 될지어다. 번성하고 번창하게 될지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축복의 큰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